이 책을 읽고 정말 술을 마시지 않는 게 좋겠다는 설득이 되었는지 궁금했거든요.
1도 안 됐어요.
<laughs>
책에 관한 이야기와 수다, 책이다의 이준영.
정미연입니다.
네.
<laughs>
<laughs> 저희 집입니다.
네.
스튜디오를 못 구했어요.
<laughs> 저 예전에 스튜디오 빌리려고 그러면 맨날 다 비어 있었거든요.
네. 맞아요. 토요일은 네.
근데 심지어 토요일 아침에 이렇게 꽉 차 있는 거 보면.
저희가 학교 스튜디오에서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학교는 방학이니까 방학 때는 애들이 안 와야 되는데
그치. 맞아, 맞아. 방학을 이용해서 또 그런 걸 하는구나.
네, 열심히 사는 친구들이 참 많아요. 저희가 이제 1월 마지막 주제 책을 소개해드릴 시간이죠.
<clears throat> 그렇죠. 어느 애주가의 고백이라는 책이고요.
네.
이게 독일에서 쓴 책이에요. 독일 사람이 쓴 책인데 책을 읽으면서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독일이랑 한국이 진짜 술 문화가 똑같다.
네.
<laughs> 그래서 한국에서도 이 책이 꽤 인기 있게 읽힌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소설 문장 중에 공지영 씨가 쓴 문장이 하나 있어요. 그 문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뭔가요?
술이랑 담배는 끊는 게 아니야. 줄여가는 거지.
이 책이 정면으로 반대하는 <laughs> 말이죠.
<laughs>
점점 끊는 건 없다. 딱 끊어야 된다.
네.
<laughs> 이런 얘기라서.
네. 본인의 어떤 그 술을 끊었던 이야기, 그러니까 금주를 실천한 이야기에 대해서 이제 담겨있는 책인데,
<laughs> 표정 봐.
와닿지 않았어요. 솔직히 말해서. <laughs> 저와 미연 선배는 아닐 것 같은데 알코올 중독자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한번 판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요즘 네. 먼저 테스트를 해보고.
1번, 술 마시는 횟수. 일주일에 저기겠죠? 안 마신다 0점, 한 번 마신다 1점, 두 번에서 네 번 마신다 2점. 월 두 번에서 네 번.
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한 번 정도 마신다. 겠죠? 그리고 주 2에서 4회 마신다가 3점. 그리고 주 4회를 초과한다. 4점. 몇 점씩이나?
저는 2점. 월 2회에서 4회? 일주일에 한 번 먹는 것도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전 그냥 월 3회 정도 마시는 것 같은데.
저는 3점.
3점? 진짜 주 4회 초과 아니고? 요즘 밤마다 안 마시고?
아니, 그렇진 않아요, 요즘은. 네.
그래요? 아, 이 회사에 들어가더니 건실한 청년이 되었네. 왜 주 7일 아니었나요?
아이, 그때도 이렇게 맥주 한 캔 정도 마시는 거였지.
<laughs> 어쨌든 술을 마신다.
어쨌든 3점. 네.
오케이, 오케이.
4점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4점이요? 오, 완전 정상이네.
와.
저는 12점.
몇 점이죠? 거짓말.
12점이었어요?
아, 하긴 이 밑에는 없었죠.
네.
겨우 넘어갔다 진짜. 12점이 딱 경계입니다. 위험과 고위험. 위험 수준은요, 음주 문제로 인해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주의를 요하는 수준.
음.
고위험군은 잠재적 알코올 사용 장애 환자. 아슬아슬하게 비껴갔네요. 근데 이 항목들을 읽다 보니까 사실 저는 책을 읽으면서 아까 준영이도 얘기를 했지만 되게 공감하기 어려운 지점들이 있잖아요.
네. 네. 음, 음, 음.
굳이 이렇게 해서 술을 끊어야 되나 솔직히 그런 생각도 했고, 근데 이 항목에 만약에 해당하는 경우가 있었다면 특히 자기의 가족이나 친척이나 친구가 해를 입는 경우가 술 때문에 발생한 사람들이라면 사실은 이 책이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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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신 차리라는 의미에서 선물 하나 해주고 싶은 정도 느낌은 있습니다.
<laughs> 아니, 그게 사실은 저는 준영이었는데. <laughs>
아, 저요?
이 책에서 저희가 맨 처음에 술 취하지 않는 행복이 어떤 것인가를 술을 많이 마셨던 사람이 적은 책이라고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술 취하지 않는 행복의 대부분은 내면의 행복이었어요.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술을 마시지 않음으로 인해서 그 시간 동안 자기가 훨씬 더 건전한 활동을 할 수 있었고, 그 시간 동안 자기에 대해서 잘 들여다보고 사유할 수 있는 시간이 늘었다.
네, 맞아요. 음,
그게 가져다준 내면의 행복이 자기는 정말 가치가 있었다.
음, 음,
이런 내용의 책이에요. 이거는 술 때문에 그런 자기를 잘 들여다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읽으면 정말 좋은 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준영이는 술을 많이 마시지만 자기에 대해서 충분히 들여다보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는 사람인지.
음. 네. 네. 음. 사실 저는 알콜중독보다 이렇게 어떤 어떤 중독인지에 대해서 본인이 자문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어떤 중독을 말하나요?
예를 들어서 저는 객관적으로 저를 판단했을 때 저는 일 중독이에요. 그러니까 일관에서는 전 중독이 좀 심한 것 같아요. 그 기간이 길어지면은 제 내면을 좀 바라보는 그 기회가 좀 줄어들어요.
시기가 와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저는 저 스스로 좀 다짐을 하는 게 항상 일종의 안식년 같은 개념을 좀 갖자라는 거거든요.
맞아요. 확 몰아 일하고 잠깐 딱 쉬고.
네.
제가 책 읽으면서 가장 계속 의심했던 부분이 뭐냐면, 이게 진짜 술을 끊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을까?
음, 음,
왜냐하면 자기를 돌아볼 시간이 없다는 거는 물론 술이 뺏어가는 시간이 있기도 하지만, 그리고 준영이 말처럼 이 사람이 중독되어 있었던 건 술이기 때문이지, 준영이처럼 일 중독인 사람들은 또 일 때문에 자기를 들여다볼 시간이 없는 거잖아요.
음, 네.
그렇게 되면 굳이 술을 끊지 않아도 일을 좀 줄이면 자기를 들여다볼 시간이 생기는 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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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자기가 지금 어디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고 있는지를 제대로 바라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그쵸.
근데 저는 한편으로는 그걸 굳이 우리가 중독이라는 표현을 쓰면 되게 부정적이잖아요.
네. 네.
뭔가 그 중독으로 인해서 다른 부분들이 피해를 입는다는 인식이 강한데,
네.
그냥 그것도 하나의 방식이라고 생각하면, 물론 술이 좋다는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 이런 일 중독 같은 경우는 제가 준영이의 말에 너무 공감할 수밖에 없는 게, 저는 하루를 예를 들어서 9 to 6 일하고 6시부터는 쉬고 이렇게 딱 균형감 있게 사는 게 답답해요. 막 몰아쳐서 뭔가를 해놓고 딱 그냥 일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쉬기만 하는 게 좋지, 조금 하고 쉬고 조금 하고 쉬고 이런 걸 잘 못해요.
네.
그런 사람들에게는 일중독이라고 표현을 하기는 했지만 이렇게 사는 게 행복이고 그렇게 일하다가 쉬었을 때 진짜 쉼을 느끼는데 그걸 나쁘게 말할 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중독이라고 표현했을 때 주는 부정적인 어감을 굳이 이렇게 연연하지 않으면 뭔가 딱 끊어내야 할 것으로 볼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지금 드네요.
네. 좀 재밌게 읽는 방법은 저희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이 어떤 중독이라고 느끼면은 술이라는 단어를 그 단어로 바꿔서 읽어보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것도 되게 재밌는 방법이겠네요.
그런 식으로 사실 읽었거든요. 그래서 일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 게 저는 일로 사실 읽었어요. 그래서 아, 나의 상태는 그럼 어느 정도일까라고 생각했을 때 아, 여기서 그래도 나는 균형을 찾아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느껴라고 생각해서 괜찮다라고 느낀 거고, 만약에 그렇게 읽으셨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 좀 위험하다라고 느끼신다고 한다면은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 상담을 받아보시던가 이렇게 그 중독에 관한 어떤 대응할 수 있는 방안들을 찾아보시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좋지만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잘 아는 그 시간을 갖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자기 기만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서 계속 나오는 키워드예요.
여기서 키워드 중에 하나인데, 자신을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자기 기만에 빠지는 것 같거든요.
예. 그쵸, 그쵸.
나는 술을 많이 마시지 않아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자신을 파괴하고 있다면 그건 자기 기만에 빠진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다른 맥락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일을 막 이만큼 열심히 한다거나 혹은
그게 나인 것처럼.
다른 어떤 어떤 것들, 그러니까 막 거기에 매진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게 내가 그냥 열심히 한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치. 맞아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술을 정말 많이 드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마 그런 분이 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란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해요.
대충 우리랑 비슷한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요?
네.
<laughs>
이게 중독의 경계에 있거나 아니면 전혀 중독이 아니거나.
별로 관계없거나.
네. 그래서 그런 분들께 사실 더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좀 많이 준비를 해봤고요. 결론은 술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에 대해서도 결국엔 자기 대해 좀 알아가는 과정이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마지막으로 저희 한 줄 평 하고 이야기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호님은 어떤 한 줄 평 남기시겠어요?
나만 잘 알면 된다 라고 할게요. 나에 대해서 잘 아는 게, 그러니까 어릴 때는 세상에 다른 것들을 아는 것에 관심이 너무 많았거든요. 그런데 요즘 제 최대 관심사가 저에 대해서 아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를 잘 몰랐을 때 얼마나 괴로운 일들이 많았는지 이제 20대 10년이 아마 그걸 느끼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이 책을 읽으면서도 저는 계속 그 생각만 했던 것 같아요. 나에 대해서만 잘 알아도 세상을 사는 게 좀 즐거워지겠다.
맞아요.
준영님은?
저는 그래도 술은 못 끊어.
아, 내가 그런 거 하려고 했어. 오늘 저녁에 맥주 한 잔 먹으면서 <laughs> 생각해봐야겠다 막 이런 거 하려고 했는데, 네, 대부분 그러실 거예요.
네.
아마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부탁드리고요.
알림!
<laughs> 다음번에 더 재밌는 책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